거상에서, 거상에서는 아무리 강력한 탱커라도 탱킹을 못하는 강력한 한방 스킬기가 있어요. 어떤 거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죠 여러분? 갱래. 보통 몬스터들이 갱래를 사용하게 되면 슈뎀존을 맞추고 아예 그냥 애초에 슈뎀존을만 맞추거든요. 탱커도 그냥 일일이 녹아요. 그쵸? 그 다음에 악승대길도 있고요. 악승대길의 평타 겁나 셉니다. 진짜 장난 아니고요. 예, 신창로도 예, 이제 한방 데미지들인데 광목천왕도 그냥 한 방에 다 죽어요. 야차 명왕을 철계리를 갔다는 건 뭐냐면, 철계리를 클릭하게 되면요 악승대길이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철계리에서 탱킹을 하게 된다면 악승대길의 평타를 버틴다는 건데, 기존에 이 거상을 통틀어서 거상 내에 어떠한 탱커도 악승대길을 버티는, 여기 언급되어 있던 신창로도 악승대길 갱래 이러한 걸 버티는 격수는 없, 아, 탱커는 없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평타 들어오는데 데미지가 최대 세 자릿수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버티는 것 같거든요. 버티죠. 지금 버티는 거거든요 이게. 예, 느려서. 와, 이거 버티네요. 예, 뭐 이거면 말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예. 야차명왕은 진짜 확실히 뭐 탱킹력 부분에서는 이제 뭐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예, 이 정도 못했으면 뭐 말 다 했죠. 다 했는데 둘 중 하나는 극타조, 둘 중 하나는 극마저야. 둘 다 지금 이렇게 되게 버티는 모습. 저는 이거 보고, 예, 야차명왕 진짜 무조건 만들어야겠다 생각했어요. 이제 각도철에서 갈아타야지 이제. 예, 이거 보면 미쳤어요 그냥. 미쳤어요 이거 그냥. 예, 이게 미친 거예요 그냥. 예. 내가 야차 하나만 있으면 돼. 어? 뭐야? 야차예요? 어! 만렙이래! 야, 야, 원한신 탱커! 차 탱커 지렸다. 자, 도발. 오! 뭐야? 형들 미안해. 나 주방 안 썼었어. 와, 야차 탱킹 지리네? 원한신 탱킹 존나 잘하네? 존나 안정적이야. 지력 그냥 차는데요, 지력이 오히려? 이제 팔 대 이로 나누는 거예요. 네? 어, 안 나왔다.
I want you to walk right, so I can give you one more chance. You're only living in your damn head.